항구 도시 리버풀에 있는 안필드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로베르토 아얄라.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거침없이 돌파! 몸을 던지는 수비. 가브리엘 바티스투타. 데니우송. 이메르송. 열렸어요. 슈팅! 골! 슈팅 이전의 퍼스트 터치가 정말 절묘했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도티. 어디로 보낼까요? 왼쪽 잘 봤습니다. 안쪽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립니다. 헤딩! 골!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좋습니다. 경기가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실점으로 분위기가 떨어질 수도 있었는데 빠르게 잘 만회했어요. 이대로 흐름을 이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슛! 나카타, 나카타 전방으로 길게 패스. 볼을 쫓습니다. 자, 왼쪽으로 갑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후안 세바스티안 베론. 슈팅!
아,
골! 경기를 뒤집습니다. 환상적인 골입니다.
맞습니다. 멋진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정교한 슛이었죠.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데니우송. 멀리 보고 길게 패스합니다. 토티. 반칙을 당했습니다. 후안 세바스티안 베론. 토티. 호나우지뉴. 오르테가. 자, 역습인데요. 자, 카운터 시도.
뒷공간으로
오!
박스 안쪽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도티 뒷공간으로
좋은 볼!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자, 슛! 골포스트에 맞습니다. 솔라노 전방에 노마크 찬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조르카에프 길게 찔러줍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앞으로 찔러줍니다. 바티스투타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점수차를 벌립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이제 두 골차로 리드합니다.
모나가스로서는 순조롭습니다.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솔라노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끊었습니다. 찔러줍니다. 역습입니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슈팅!
중거리 슛이 특기인 선수답게 공간이 열리자마자 멋진 슈팅을 보여주네요.
오르테가 받을 수 있을지 찍어 차줍니다.
아, 있습니다.
슛! 골키퍼의 선방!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지쿠 공 올라가는데요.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입니다. 솔라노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지쿠 스루 패스합니다. 때립니다. 다시 갑니다. 슛! 골! 후반 초반에 골이 나왔습니다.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슈팅이 좋은 선수를 위험 지역에서 내버려두면 안 되죠. 이건 수비가 방심한 거예요.
용병술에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좋은 결정력이었어요. 일단 후반에 한 골을 얼마나 빨리 넣느냐가 중요했는데 그걸 해냈습니다.
데니우송. 자, 반격 기회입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슛!
아,
오, 날카로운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
와, 지체 없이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준비 동작 없이도 아주 강한 슈팅 보여주네요.
어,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뒷공간으로. 자, 기회입니다. 후안 세바스티안 베론. 슈팅! 또다시 막아냅니다. 지쿠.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솔라노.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패스 올렸어요. 호나우지뉴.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한 번 더 슈팅! 골! 들어갔습니다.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가브리엘 바티스투타 흘러나온 볼을 밀어넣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위치를 잡고 있었죠. 옵사이드 라인도 놓치지 않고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당연하다는 듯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여기서 변화를 주는군요.
두 점 앞서 나갑니다.
모나가스로서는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스루 패스. 후안 세바스티안 베론. 데니우송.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아, 볼 좋네요.
자, 갑니다. 골키퍼 선방. 잘 막아냈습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선수를 바꿔줍니다. 전방으로 길게. 뒷공간을 노립니다. 리켈메 제쳤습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세 골 차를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리켈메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세 골 앞서 나갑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솔라노 길게 연결하는 패스. 슛!
아!
골! 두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강력한 슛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제대로 때렸어요. 선수 본인도 흡족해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이 흐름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요? 이메르송 주위를 살핍니다. 측면으로 크로스 올립니다. 캄포스 직접 해결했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리켈메 받을 수 있을지. 자, 슈팅! 리켈메 지금은 백업이 늦어서 위험할 뻔했습니다.
슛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드리블이 상당히 좋았어요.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골킥을 커트합니다. 이메르송 몸싸움 벌여주는데요. 전방으로 길게. 자, 카운터 시도. 길게 보내는 패스. 슛! 자, 왼쪽 봤어요. 자, 반격 기회입니다. 끊어냅니다. 다시 키퍼에게. 길게 보냅니다. 나카타. 후안 로만 리켈메. 역습입니다. 뒷공간으로. 안쪽에 있습니다. 파트릭 클리베르트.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찔러주는데요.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와! 토티. 공간을 노립니다. 빠져들어갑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슛! 골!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골문 앞에서 침착한 슛으로 득점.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공격 방법 아니겠어요?
세 골 리드합니다. 이메르송, 지쿠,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역전승입니다. 아, 현준이 해설위원, 오늘 경기는 어떠셨나요?
모나가스로서는 사전에 준비한 대로 경기를 잘 풀어나갔어요.